오늘은 이제 학원에서 학부모 설명회를 이제 진행을 할 때 원장님들께서 어떻게 될지 여러 가지 고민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
네.
오늘 더엠 수학 김홍삼 대표님과 함께 그 학부모 설명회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가이드, 안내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대표님. 네. 학부모 설명회 또 학원에서 여러 가지 원장님들께서 궁금하실 텐데 좀 그 진행 절차나 그 노하우에 대해서 팁 좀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제가 학원 운영한 지가 종합학원부터 한 23년째 됩니다.
네.
그러다 보니 참 오랫동안 학부모 설명했고 또 전국적으로 제가 돌면서 설명한 지가 한 1000회 가까이 됩니다.
네.
그러면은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어떻게 하면은 대호황을 맞을 수 있을까?
네.
뭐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일단 절차적인 문제도 있을 것이고 그다음 그 하는 기법 또 투자 비용에 따라서 인원수에 따라서 조절되고 신규 학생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 뭐 결정 날 겁니다.
네. 네.
보통 이제 학부모 설명회를 이제 준비 기간을 보통 기본적으로 3개월 정도 잡는데 첫 주에는 주로 이제 전단지 어떻게 제작할 것이냐 여기에 이제 첫째가 목적이 될 것이고요.
네. 네네.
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홍보 방법에서 보통 2주 정도를 잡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설명회 당일날 설명회 끝나고 나서 또 처리 어떻게 접수를 어떻게 받을 것이냐 이렇게 나눠지는데 보통 이제 첫 주 같은 경우는 이제 전단지를 이제 할 때 일반적인 기본적인 행태보다는 하나를 나타내도 그 학원의 특색을 나타낼 수 있는 뭐 선생님 경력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뭔가 독특한 시스템이 있다든지 뭐 이런 특출한 것이 일단은 나타내 주셔야 되고요.
네. 네. 네.
두 번째로 해야 될 것이 이제 그냥 뭐 소위 말하는 내 잘났다 한다고 요즘 학부형들이 오지 않습니다. 뭔가 학부형이 올 때는 뭔가가 약간의 대가가 있어야 됩니다.
네.
그게 삽입돼야 학부모가 생각외로 많이 옵니다.
네.
그럼 둘째는 뭐냐면은 전단지는 이렇게 실지만은 또 장소 문제가 있습니다. 뭐 학원 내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또 뭐 식당이나 뭐 기타 또 돈 많이 들어서 부패할 경우도 있는데 이에 따라서 선생님 투자 비용이 발생됩니다.
네. 네네. 네.
그래서 선생님 규모에 따라서 어느 정도 인원을 받을 것이냐 따라서 이제 그런 문구 장소를 정해야 될 것이고요. 전단지가 제작이 됐으면은 그 다음에 뭐냐면 광고 어떻게 광고할 것이냐.
네.
우리가 보통 이제 광고 기법에서는 이제 보통 이제 현수막, 뭐 전단지로 신문, 뭐 직투, 또 뭐 아파트 게시판, 뭐 차량 광고, 뭐 기타 등등 이렇게 여러 가지 나눠집니다.
네. 네. 음. 음. 음.
근데 보통 이제 제일 많이 하는 방식이 이제 신문 잡지가 제일 많이 될 것이고요.
네.
요즘 최근 들어가지고는 이제 직투가 또 많이 사용되겠지.
네네.
그다음 이제 현수막은 과거에는 이제 게릴라 현수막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붙이는데 요즘 구청 단속이 굉장히 좀 심합니다.
음. 네.
물론 1회는 뭐 경고 정도, 만약 학원이 처음 오픈한다 하면은 1회 정도는 <laughs> 게릴라 현수막도 괜찮습니다.
한 번 정도. 예.
경고가 가능하니까. 예.
네.
2회부터는 막대한 벌금 들어가니까 또 다른 방법을 좀 이용하셔야 되고, 예.
네. 네네.
그 다음 이제 아파트 게시판은 보통 과외나 이제 공방에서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학원 쪽에서는 좀 이용하기 좀 곤란할 것이고, 예.
네네.
그 다음 또 게시대, 이제 지정 게시대 하는 것은 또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보통 이제 신문이나 직투 주로 좀 많이 하시고, 직투가 안 될 때는 뭐 또 다른 방법 뭐 몇 가지 노하우 있지만은 여기는 좀 공개하기 좀 그럴 거예요.
음. 네.
그 방식을 이용하시면 될 것입니다.
네네. 네.
자, 이제 설명회 당일날 되면은 보통 이제 설명회 이제 시간대가 보통 이제 오전이나 오후 나눠지는데 여러 번 시행하다 보면은 가장 좋은 시간대가 언제냐?
음. 음.
오전은 11시경입니다.
어.
11시가 가장 이상적입니다.
네.
그 다음 주 저녁에는 보통 뭐 7시, 6시 이렇게 잡는데 보통 가장 좋은 시간이 8시 됩니다.
네.
8시 정도 돼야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무난하게 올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시간대는 그렇게 하시고, 예.
네네.
그러면 설명회 당일날 보통 이제 원장님 정도는 이제 설명회는 학원의 큰 행사입니다. 예, 큰 행사이기 때문에 11시 하면 최소한 10시 전에, 10시 정도에 나오셔야 됩니다.
그렇죠. 네.
나오셔 가지고 보통 우리가 구체적으로 좀 이야기한다면은 뭐 입구부터 시작해가지고 설명한다는 거, 몇 층에서 학부모 설명한다는 걸 일단 뭐 A4 용지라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하셔야 되고, 예.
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입구에서부터 이제 커피나 녹차, 방명록, 그 다음 기타. 또 어머니들은 뭔가 설명회 갔다 오면은 뭔가 푸짐하게 들고 가는 걸 좋아합니다.
<laughs> 네.
예. 예, 그런 것도 준비하셔야 되고, 또 뭔가 교육적인 자료도 좀 준비하셔야 되고, 예.
네. 네네.
자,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설명회 이제 할 때 보통 학부형들은 이제 11시 딱 하면 그러면은 보통 뭐 11시 정도 되면 참 좋겠지만은 좀 빠른 분들은 한 2, 3분, 뭐 10분, 15분, 20분 지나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
음. 음. 네네.
이럴 때 이제 오셨을 때 앞에 입구부터 이제 하시고, 예, 그 이제 그 세미나장이나 설명회장으로 이제 인도하시고, 인도했을 때 보통 이제 초빙 선생이나 초빙 강사가 있을 때는 원장님들은 간단하게 끝내셔야 됩니다.
네. 음.
그래서 오래 뭐 이야기하시면은 이거는 거의 새로운 이미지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원장이 보통 한 1분 내외 정도 간단히 소개하고 뭐 자세한 얘기는 설명이 끝나고 나서 말씀드리겠다고 이렇게 물러나는 게 좋습니다.
네. 네네.
그리고 이제 초빙 강사라 보통 이제 설명의 시간은 보통 1시간 내외 가장 이상적입니다.
음. 음.
제가 요거 뭐 구체적으로 저도 한 1000회 옆에 하다 보니까 그 시간대 1시간 내외가 가장 이상적이고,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원장님이 학원대에서 설명 들어갈 건데 이때는 보통 10분 내외라 그럽니다.
네. 음.
10분 내외.
네.
여기서 우리가 설명회 때 금기사항이 있습니다.
금기? 예.
금기. 가장 원장님이 꼭 해서는 안 될 말.
중요하네요. 예. 네.
예, 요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음.
여기는 원장님의 과거 업적을 가급적이시면 하지 마십니다. 웬만하면은 그 학원에 있을 때 과거는 듣기 싫어합니다. 어머니들은.
예.
현재가 중요합니다.
아.
현재 앞으로 이 학원이 어떻게 할 것이냐.
네.
여기를 듣고 싶어서 이 시간에 왔지.
음.
과거에 내가 누굴 길렀고 누굴 어떻게 했고 현대 엄마들은 듣기 싫어합니다. 그거.
그거 굉장히 짧게는 괜찮나요?
예, 짧게는 괜찮은데 제가 10분 내외에서 원장님이 뭐 그 시간표라든지 회비라든지 뭐 언제부터 수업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괜찮고 간단하게 자기 약력 밝히는 괜찮지만은 어떤 제가 설명할 때 가끔씩 설명이 끝나고 한 30분, 1시간 동안을 자기 자랑하는 원장님도 가끔씩 보셨습니다.
한 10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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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럴 경우는 이제 하다가 원장들이 얼굴색이 좀 바뀌면서 다 나가는 거, 설명회가 앞에는 좋았지만 엉망이 다 돼버리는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.
음. 그쵸. 네.
마지막에는 항상 설명에는 설명이 답게 해주셔야 되고, 예.
네. 네.
그 다음 이제 끝날 때 되면은 보통 이제 어머니들이 개인 상담을 원합니다.
네. 네.
예, 이때는 절대로 상담하시면 안 됩니다.
아, 왜죠?
자, 어머니가 설명회가 좀 괜찮았을 때 보통 한 네다섯 분이나 많게는 한 일곱, 여덟 분 정도가 설명회를 개인적으로 상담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
네. 음.
그러면은 현대에서 어머니들은 각자 혼자 상담하기를 원하지 같이 집단으로 하기 싫어합니다.
그렇죠. 예.
그러면은 한 사람 상담하는데 몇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?
또 한 20분
요즘 급한 어머니들 기다려줄까 해?
안 기다리죠.
예.
예.
그러니까 당일날 어머니들이 그 상담하고 싶은 사람들은 몇 시 타임에 어느 날짜에 그걸 메모해 달라고 설문지 정도 해주시기 좋습니다.
음. 네.
그리고 당일날은 가급적이면 개인 상담을 하지 마시고 그때는 설명회로 다 하고 인사하고 끝내시고 그 다음 날부터 각자 개인적으로 이제 전화가 1대1 상담 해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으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.
음. 1대1 상담. 음. 일단 그 아까 얘기한 것 중에 좀 그 게릴라 현수막 할 때 벌금이 어느 정도 되죠, 대략?
당당 거의 10만 원 정도 잡으면 됩니다. 그럼 10장을 붙이면 100만 원 되는 거예요.
아, 현수막 100만 원.
예, 그리고 요즘은 단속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물론 뭐 시골 지역이나 이렇게 조금 단속이 안 되는 괜찮겠지만은 도심지 할 때는 1회 2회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.
구나. 음. 네. 그러면 그 강사분 초빙할 때 유의할 점.
보통 저희들 세미나 할 때는 보통 제가 먼저 커리큘럼을 다 잡아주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유명한 유명 인사를 불렀을 때 그분은 약력 그거 드러나는 건 약력을 많이 하고
네. 네. 네.
교육의 기본 멘트 한 세네 가지만 강요하라고.
음.
나머지는 뭐 이야기 안 하는 게 좋다는 식으로. 그래서 외부 인사할 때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해주시고 그 사람이 이제 초빙할 때 그 사람의 양력이나 이런 걸 하면서 일단 부가를 드러냈기 때문에 그걸 먼저 이야기하시라는 거.
네.
현재 위치 이런 거.
음. 네.
이런 부분에서 일단 되고 그 다음째 마지막으로는 이 학원은 뭐 믿을 만하다.
네. 네.
믿고 안 맡겨주시라.
네.
당부의 말 정도만 해주면은 외부 초빙 강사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이 1시간 내외에서 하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이름 얼굴을 빌릴 때는 보통 30분 내외.
음.
예, 그리고 뭐 두 사람 정도 다 해도 되고.
네.
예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너무 깊이 교육위로 들어가면은 자기 당착에 또 빠질 수가 있으니까.
네.
예, 그래서 멘트 형태를 먼저 만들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음.
외부적으로.
그 대표님이 보시기에 그 사업 설명회 이제 많이 하는 걸 또 보셨잖아요.
예.
가장 많이 하는 실수 원장님들이 보통.
자, 가장 큰 실수가 원장님이든 그 초빙하는 사람들은 가장 실수가 핵심적인 실수가 자기 자랑.
아,
자기 자랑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그거는 하면 할수록 마이너스.
마이너스.
그러니까 10분 내외, 10초 내외, 한 뭐 20초 정도 간단하게 하는 거는 오히려 플러스 될지 모르지만은 그걸 가지고 10분, 20분, 30분 끌었을 때는 그 설명에는 말을 안 해서도 아시겠지.
채널. 네. 알겠습니다. 우리 그 학관로 원장님들께서 이제 학부모 설명회 때 자기 자랑은 20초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아무튼 오늘 이렇게 학부모 설명회에 대해서 대략적인 또 얘기를 나눠주셨는데 나중에라도 또 학관로에서 또 더 깊이 있는 내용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